오늘은 총 두 번의 매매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 매매는 좋은 구간에서 진입을 하였는데 좀 수익을 극대화하지 못했다는 것이 상당히 아쉽네요. 진입의 이유는 전 고점 부분에서 비록 밀렸지만은 십오 분 봉상 매수로 갈 수 있는 차트 모양이 여전히 형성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낙폭이 갭을 메우지 못하고 반등을 하는 순간 일단 진입을 했었는데요. 지금 보면은 좀 더 기다렸다가 진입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봉이 이십이 평 아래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이십 평을 지지하는 여부를 확인하고 매수하는 이 부분이 좀 더 안전한 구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진입이 좋지 않았지만 다행히 예상한 흐름으로 시장이 흘러갔는데요. 너무 일찍 작은 흔들림에 정리를 한 것이 너무나 아쉽네요. 상승하는 부분에서 보면 전혀 청산의 신호들이 나오지 않았는데 이런 작은 흔들림에 정리를 해버리고 손실을 최소화해버리는 것이 지금 잘못된 매매로 가고 있는 하나의 원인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매매에서는 이 부분에 진입을 하였는데 사실 이 부분에서 진입도 잘못된 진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현재 추세가 강하게 형성되었기 때문에 최소한 이런 일 분 봉에서의 어떤 흔들림보다는 오 분 봉에서의 오이평이 꺾이는 정도의 흐름을 보고 진입을 했어야 되는데, 즉 일 분 봉에서의 이십이 평이 꺾이는 이런 모양을 보고 매도로 대응하는 것이 맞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장이 지금 이틀간 단기간에 강하게 상승을 하였기 때문에 충분히 조정받을 구간이 있을 것이라는 것은 예상이 되었는데요. 신호가 전혀 발생하지 않은 곳에서 진입을 한 것이 큰 패착의 원인이 된 것 같습니다. 최소한 이렇게 이십이 평이 한 번 정도 꺾인 모양을 보고 진입을 하는 것이 맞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서 진입을 하지 않고 장을 기다렸다면은 이런 상봉의 모양을 형성하고 추세를 깨는 모양이 나온다는 것을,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의 진입이 매도로 진입에 적절한 타이밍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매매도 장 초반의 수익을 이 부분의 매매로 손실로 마감을 하게 됐는데요. 상당히 아쉽네요. 이후의 흐름들이 역시나 이 부분에 저항을 받으며 이렇게 밀려 내려갔는데 장이 끝나니 아쉬운 매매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맥점은 어딜까요? 오늘의 맥점은 역시나 이 추세들을 깨고 올라왔던 이 부분, 이 부분이 오늘의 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맥점은 역시나 이 추세를 깼던 이 부분이나 확인을 하고 들어왔다면은 상봉을 만들고 깨고 내려왔던 이 부분, 또는 쓰리봉을 만들고 추세를 깼던 이 부분, 이 부분이 한 번 정도 매도로 진입해 볼 만한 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이후에는 특별히 매수 매도로 진입해 볼 만한 구간이 딱히 보이지는 않는 것 같고요. 오늘의 맥점은 이 부분이나 이 부분 또는 이 부분이 한 번 정도 안전하게 공격해 볼 만한 구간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내일의 시장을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하단 채널에서 지지를 받고 강하게 상승한 모양인데요. 어, 모양의 모습을 보면 역시나 갭 부분을 일정 부분 상승했다가 다시 갭 부분에 마감을 한 상황으로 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십이평이 현재 약간 상봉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내일 만약 시장이 또 한번 이렇게 강하게 무너진다면은 둘, 쓰리봉 그리고 십이평이 상봉을 만드는 모양으로 상당한 하락도 충분히 예상되는 그런 흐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약 내일 한 번 더 재차 돌파 시도를 할 것인데요. 만약 이 돌파가 이 추세들을 깨고 올라가지 못하고 지지부진하다면은 아래로 흐를 수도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매도 진입이라면은 역시 이 부분이나 이 추세를 뚫는 부분, 이 부분에서 매도를 진입해 볼 만한 구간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매수라면은 오이평 이 부분, 그러니까 갭 하단 부분이죠. 이 부분에 봤을 때 한 번 정도 매수로 한번 대응해 볼 만한 구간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 내일 또 성투하시기 바랍니다.